Hi everyone, nice to meet you and you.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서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어로 인사드린 이유가 뭘까요? 바로 SF 영어도서관 전도협회 박규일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야, 오, 그냥 화끈하십니다.
네, 어떻게 제 약간의 영어 발음이 조금 미숙하지만 괜찮았을까요?
<laughs> 아유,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영어 쪽으로 끼가 있을 것 같은데, 오, 놀라웠습니다.
그런가요? 네, 제가 태어나서 한번 처음 들어본 그런 말이네요.
<laughs> 영어 잘하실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본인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SF 영어 도서관 전도협회 대표를 맡고 있는 박규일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 영어 교육 전문가로 또 알고 있는데요. 저희가 또 단순히 영어를 잘하는 것을 넘어서 그 영어 교육의 전문가가 되겠다고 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예, 역사가 좀 깁니다.
네, 이제 그 역사를 한번은 저희가 천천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90년대 초반에 제가 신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고 또 전도사 사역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때 제가 처음 사역을 한 곳이 어디냐면 경기도 광주 초월면이라는 곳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제가 처음 사역을 시작하면서 토요일 날 가가지고 이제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쳤어요.
네.
단절된 그런 동네에 제가 이제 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동네 아이들을 모아놓고 영어를 가르치고 또 성경을 가르치고 또 주일날 같이 예배드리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네네. 네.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제가 또 어떤 걸 했냐면은 당시에 이제 제가 유학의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신학교를 졸업하고 유학을 가야 되겠다 해서 이제 유학 준비를 하기 위해서 토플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신학교 다니면서 아이들 가르쳤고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 가르치면서 또 유학 준비를 해야 되는, 당연히 영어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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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아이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가르친 거예요. 나중에 그 시골에서 저한테 영어를 배워가지고 제가 나중에 안 사시는데 성균관대학교에 들어갔다고 그러고 연세대학교에 들어갔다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네. 네네. 오. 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그런 사역을 그 경기도 광주의 초월면에서만 한 것이 아니고 이제 사역지가 옮겨졌잖아요.
네. 네네.
옮겨지면서 교회마다 영어 교실을 만든 거예요. 토요일 날 영어 교실을 만들어가지고 아이들 가르친 거예요.
네. 너무 좋아했겠어요. 네, 이렇게
예, 그리고 또 교회를 딴 사역지로 옮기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게 한 10년 정도 된 거예요. 10년이 되니까 여러분 한 우물을 10년 파면 전문가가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영어를 가르치고 또 이렇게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영어를 어떻게 하면 쉽고 재밌고 빨리 잘할 수 있을까?
어, 네.
학원도 안 다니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실력 없는 아이들이 영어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줄까에 대한 고민을 항상 했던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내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늘 기도하면서 연구를 했는데 그게 이제 10년이 쌓이니까 하나의 학습법이 돼버린 거예요.
네. 쉽게. 네. 네. 어, 노하우.
노하우가 돼버린 거예요. 오!
이 노하우 그럼 혹시 오늘 공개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그건 한번 이건 특별히 한번 더 해야 됩니다.
특별히. 아, 그런가요?
예. 이미 방송에도 어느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나오는데 나중에 한번 더 기회를 제가 특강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저한테 주시면은 깜놀 학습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네네. 아, 아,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어, 깜놀 영어 잘하는 학습법.
예.
네.
그래서 이제 한 10년 정도 되니까 아, 이제 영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고시원에 가가지고 그 학습법을 정리를 했어요.
아, 네네.
고시원에 들어가가지고 한 달 정도 쫙 정리를 해가지고 학습법을 만들었는데 그 학습법으로 만들어진 책이 뭐냐면 One Stop English라는 책이에요.
네. 네.
One Stop English.
One Stop English.
지금 네이버나 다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 제 이름만 쳐도 나오고 One Stop English를 딱 검색하면은 바로 나와요.
네. 네. 네.
그래서 3개월 영어 혁명이라는 책으로 2007년도인가 출간이 됐어요.
네. 어, 네네.
특허를 냈는데 국내 최초, 대한민국 최초로 영어 교수법으로 특허를 받게 된 거예요.
네. 어, 오.
그건 최초예요.
네네.
그래서 쌓여진 어떤 노하우가 학습법, 이론이 됐고 이론이 책으로 나오게 되고 이것이 특허를 받게 되니까 점점 이제 영어 전문 사역자로 이렇게 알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어,
시골 교회에서 아이들 영어 가르치면서 유학을 가서 또 영어 사역자가 돼야 되겠다, 영어 성경을 가르쳐야겠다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공부했는데 10년, 20년 지나면서 이제 그 기도의 제목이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네. 음.
지금 그래서 영어 전문 사역자로 사역을 하고 있고 영어 도서관 전도협회의 대표로 있으면서 목회자 평신도들을 대상으로 영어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음.
10년째 영어 성경을 가르치고 있고 또 제가 쓴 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영어도 해결해 주세요라는 책이 있어요.
어. 네. 음.
제가 개발한 영어 학습의 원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빌립보서, 요한복음, 사도행전 이런 것 성경을 영어 학습의 원리를 기반으로 해서 성경 공부 교재를 만들었어요.
네.
그게 이제 제가 쓴 책인데 그걸 가지고 또 지금 목회자들에게, 평신도들에게 영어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아, 예.
그 궁금한 점이 뭐냐면 이렇게 막 이런 영어 광고들을 많이 하잖아요. 방송이라던가 막 이런 광고를 많이 하는데 막 뭐 한 가지 예로 들자면 영어가 안 되면 어떡할까?
오케이.
뭐 이런 거 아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예, 그런데 뭐 그런 데서 하는데 확실히 그런 데서 영어를 배운다면 뭐 이렇게 더 잘할 수 있는지.
음. 아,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들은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네, 그쵸. 네,
저도 영어 교육을 한 25년 정도 하면서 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아이들에게 대학교에서 또 아이들 신학생도 가르치고요.
네. 음,
그러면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이 뭘까 늘 고민을 해왔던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그 영어 학습 방법 같은 경우는 어떤 패턴을 가지고 영어 회화 위주의 그 학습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방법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영어 학습 방법은 영어를 잘하는 비결, 정말 잘하는 방법이 뭘까 궁금하시죠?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럼요. 왜냐면 영어 막상 이렇게 손대기가 또 어렵잖아요. 한다고 해서 될지.
너무나 광범위하기도 하고 끝이 없어요.
그렇죠. 네.
시작을 할 수 있겠는데 어디까지 가야 되고 끝이 어딘지 자, 그냥 가도 가도 끝없는 산만리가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영어 전문가로서, 영어 전문 사역자로서 제안하는 그 영어 학습 방법의 팁이 있어요.
그 팁이 뭐죠?
예, 그게 뭐냐면요.
네.